아, 심각한데 어디?
나 4점.
오케이. 엄마 2점.
한다. 시작!
아, firefighter.
전쟁, 전쟁.
소방관.
소방관.
소방관. 오케이.
누가, 하니 빠른 거 아니지?
아니,
인정?
소방관.
소방관.
이거는 뭐야?
아빠 영어를 잘 몰라. <laughs> 동생이 시켜야
시작!
아, 내가 같이 했어. 같이 했어. 진짜로 같이 했어. 진짜로 같이 했어. 에이, 나 진짜.
조명아, 조명아.
아니, 나 너무 많은데 이거 나 진짜.
아니, 너무 다 셔팅해서.
그래, 우리 손 들고 하자. 손 들고 하자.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어떻게?
야, 바지 벗고 얘기해. 정답을 아는 사람은 바지 벗고. 난 얘기 못한다. 바지 벗고 얘기해.
하나.
그래. 나 같으면 정답 얘기 안 한다. 자,
준비.
문제가 뭐야?
준비.
문제가 뭐냐고.
준비. 시작!
뭐야?
아이스크림.
핫도그. 핫도그. Corn dog.
닭꼬치.
치킨, 치킨, 치킨. 닭다리.
바지 벗어, 바지 벗어.
양꼬치, 양꼬치.
뭐야?
바지 벗어. 뭐야, 뭔데?
아니.
치즈. 뭐야?
아이스크림.
아니, 아니. 이게
핫도그.
팥빙수.
오뎅, 오뎅.
오징어.
회오리 감자.
그 rolled 맛살. 아니, 맛살이 아니고 뭐야? 오뎅, 오뎅.
어묵, 어묵, 어묵.
오뎅 내가
아, 이름.
어묵, 어묵.
너 어묵 계속
8점.
어묵 했었어?
아까 했는데.
아, 그래, 아니,
아니, 소리, 아니, 얘기를 해야지.
하민 했대.
아니, 나 진짜
하민이.
아니, 그럼 나도.
하민 했대. 그러면
거짓말하지 않잖아.
그래.
Say louder, louder.
한다?
뭐요?
나 계속 해야 돼?
목이 쉬어야
아, 지금 현타가 오네. 그러면 한다. 시작.
뷔페, 엄마! 엄마!
떡, 떡.
거지, 거지, 정답. 정답, 거지.
뭐야?
닭발.
아, 이게 뭐야?
이게 먹었잖아.
야!
아까 이게 먹었잖아.
이게 뭐야?
아까 이게 먹었잖아.
우리 아빠 왜 그래?
야, 근데 누가 제일 많이 줬어?
8점.
그래, 8점? 오케이.
난 2점.
엄마 2점.
그러면
김밥. 아침에 비빔.
왜 이렇게 오래 해요?
이게 김밥이야.
마라탕인 줄 알았어.
아, 배 아파.
한다. 아, 뭐야 돼? 나 계속 해야 되는 거지? 한다.
아니 그럼 밑으로 내려오면 어떡해요?
어, 그래?
들고 해요, 들고 해.
아, 뭐야 돼?
아니 아무거나 해요.
시작.
다리.
무적.
족발, 족발.
정답.
아 먹는 건 진짜. 야 이거 반칙.
이건
아니 먹는 거 그만해요. 먹는 거.
엄마 3점. 좋았어.
그러면 한다. 한다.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장난 맞춰야 돼요. 지금 우리가 지금 갈 길이 멀어요. 갈 길이 멀다고.
할머니 맞춰야 돼.
지금 정답이 문제가 500개 있어.
한다.
500개.
한다. 시작.
사내 뭐야 헬리콥터.
오!
헬리콥터.
누가 맞췄어?
준이 9점.
그래요? 시작.
바나나!
뭐야?
양파!
어니언 양파 양파.
양파!
아이 내가 아이 어니언 내가 언제 했잖아요.
사과했어. 4점. 4점. 4점.
어.
아유 먹는 거.
어.
뭐 먹는 거 하지 마 이제.
다 쳐다보고 있는 거야.
뭐야? 세브람!
정답! 정답! 정답!
아니, 아빠가 방금 웃었는데 그렇게 웃는 배우가 있어.
시작!
바나나.
바나나. 어니언 어니언.
수박!
수박 수박 수박.
옥수수!
오렌지 오렌지.
옥수수! 아니,
아니 옥수수를 그만해요.
먹는 거 그만해. 옥수수를 왜 까요?
아, 껍데기 까야지!
아.
껍데기 까야지!
엄마 5점이야, 준이야.
아 무슨 먹는 거.
한다. 시작.
아 또.
레몬 레몬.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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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아, 아, 워터멜론.
포도.
포도, 포도, 포도.
이게
아, 왜?
아니 까먹는 거에.
포도. 어? 포도 왜? 포도 묻고 있어?
아니 뭘 뱉어요?
어, 씨 뱉어야지, 씨 뱉어야지.
씨가 왜 있어?
씨 뱉어야지.
씨를. 아니 포도에 뭐 있어요?
Seedless, seedless 우리 애들 seedless 먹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음.
아니 포도 씨는 뭐야?
씨 있는 포도 있어.
어.
박수.
제 재수 없다.
노래. 댄싱 댄싱.
재수 없어. 재수 없어.
생일 축하!
생일.
파티! 생일 파티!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어, 그 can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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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dle. Fire fire. 뭐야?
할머니!
아니요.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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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생일 케이크
귀신, 귀신, 정답 귀신.
어, 얘기.
생일 케이크.
JK.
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JK.
이게 뭐야?
와, 이거 진짜 real real.
나 여기 10점.
아, 웃겨.
시작.
어.
시작.
Train, train.
기차, 기차, 기차.
아니 소리를 내면 어떡해요?
기관차, 기관차.
체리든데.
뭐야?
아니야, 아니, 냄새 안 돼, 냄새.
아니 소리를
기차, 기차, 기차.
자, 소리 내면 안 돼, 아빠.
준이 몇 점이야?
알았어, 알았어.
11점?
11점. 내가 이겼네.
실상수 내가 진짜 완전히 못 볼 걸 보고.
아니, 장모님 해보세요. 나 진짜 죽겠어. 근데 괴로워, 형님.
아니, 근데 진짜 힘든 거래, 이거. 엄청 고생하고.
야, 나 진짜 못 볼 걸 보고 있네 어제.
엄청 고생하고 있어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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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누가 제일 많이 맞췄어?
근데 어차피 마지막
준이 마지막이라고?
마지막 하면 안 돼.
어?
아니, 딱
마지막 하면 안 돼.
마지막 안 돼?
25포인트밖에. 아니, 딱 20점 하기로 해.
아니, 바꾸면 안 돼?
아니 근데 누가 제일 많이 맞췄어?
시, 시,
1등이 1등이 하기 이제 다음 판은.
어, 그러자.
다음 라운드 1등.
나 바꿔.
시작!
그림, 그림.
드로잉, pencil, 쓰기.
화가, 화가, 화가.
정함이, 정함이, 정함이.
책,
정답, 정함이.
그림.
완성.
펜, 펜, 펜.
정함, 정함.
잉크, 잉크, 잉크.
볼펜.
샤프.
연필.
Eraser, Sharpie,
화가!
붓.
학생,
highlighter.
화가.
학생.
그림.
뭐 하는 거야?
사인.
뭐 하는 거야?
독서.
펜, pencil.
Writing, writing.
드로잉, 드로잉. 정답, fuck you.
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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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기.
정답, fuck you. 뭐? 뭐라고?
아, 뭐 하는 거야?
낙서, 낙서.
뭐?
아니.
손가락.
낙서.
잉크.
연필.
그 연필 누르는 거.
샤프.
뭘 또 까?
어, 그래 봤어, 그래 봤어.
샤프다.
그래 봤어.
1점, 1점, 언니 1점.
정답!
크레파스를 왜 까?
그냥 종이를 까야지. 종이를 까야지.
아이,
그러면 누가 1등 했어?
아씨.
그러면 누가 1등
아씨.
이렇게 크레파스를 누가
했냐고?
그래,
아, 그러니까 진짜.
야, 요새
그래야지가.
그러면 누가 1등 했냐고?
지금 준이 1등.
누가 등이야? 진영 있잖아.
너 내 거.
야, 근데 좀 어려워. 이거 막 공부해야 돼.
혼자만 앉아. 준이만 거야.
오케이, 오케이.
시계!
시계! 아, 와, 진짜.
인정.
아, 이거 1점.
아, 왜 계속 바뀌어요?
어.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돼.
왜 계속 바뀌어?
근데 고통스러운 자리야 거기가.
내가 아니 근데 뭐 이렇게 하면 너무 쉽잖아요.
네.
뭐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응.
사진!
아, 정답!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셀프.
아, 손흥민, 손흥민.
카메라, 카메라.
오케이, 나 손흥민.
아, 미치겠다.
나 먹으면서 해.
침대, 침대!
아, 뭐야? 근데
아, 왜 이렇게 잘해, 하은이.
아 몰라, 나 아니야.
하은이 몇 점이야? 야, 니네 먹으러 가는 게 어딨어?
내가
야, 게임 가자.
게임하다가.
아이, 게임.
아, 나 먹고 해, 먹고 해. 아, 뭐야, 뭘 먹고 해?
먹고 해, 먹고 해.
야, 지금 30.
같이 마시려고 지금.
지금 뭐 하려고 지금?
정답 얘기하려고 그러는데.